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기면은 A는 0보다 크다. 됐나? 그 다음에 요점, 이 Y축하고 그래프하고 만난 요점이 0, 0 지나는 0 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0 밑에 있으니까 이거는 C는 음수 됐지? 그 다음 뭐 한다고?
대칭축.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이게 뭔데요?
이게 대칭축이야. 그러니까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 완전 제곱식으로 고칠 때 a분의 bx 더하기 c 뭐 이렇게 됐을 때 a의 x, 요 ab의 반값이 이렇게 들어가지. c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그러니까 요게 0 되는 거잖아. 그러면 x 더하기 2a분의 b가 0 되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2a분의 b. 이게 대칭축이잖아. 꼭지점의 좌표. X값. 됐나? 자, 그러면 마이너스 2a분의 b가 위치가 WAR. 위치가 어디 있어? 0 왼쪽에 있지. 그러니까 야가 음수라는 뜻이잖아. 그지? 그리고 생각을 해보자. A가 아까 뭐라 했노? 양수라 했지. 그러니까 양수. 그러면 이게 음수가 되려면은 야가 지금 음수니까 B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지. 그래야 음수가 되지.
네?
그래서 B가 양수가 돼야지. 자, 봐라.
다시, 다시.
마이너스 2a분의 b가 음수가 돼야 되는데 야가 양수래. 그러면 1이다. 그럼 음수 되려면 그러면 야도 1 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음수 되지. 그 야도 양수가 돼야지. 양수. 그래서 ABC 부호를 찾는 거지. 어렵죠? 하나 더 해볼까?
어떡하지?
하나 더 해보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나? 자, 이렇게 됐을 때 A는 구부러져 있어요. 음수 맞나?
음수.
C는 요거 요 0 위에 있으니까 양수.
양수.
대칭축 X는 왜야지? 마이너스 2a분의 B.
2분의 그래, 2a분의 b.
이게 0 오른쪽 있지? 0보다 크지? 오른쪽 있으면 양수 맞지?
네.
자, 그럼 이제 부호 판별하자. A는 뭐? 음수.
음수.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인데 양수가 되면 B는 양수. 따라서 B는 양수.
아, 망했다.
아, 요거만 하면 돼. 됐죠? 아니면 자, 대칭축이 이쪽에 오잖아? 어?
네.
그러면 A 부호하고 무조건 반대가 돼. 이쪽에 오면은 A하고 같아. 부호가. 여기는 A하고 B하고 다르고. 같고, 다르고. 이렇게 오지 마. 이게 왜.